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물결처럼 퍼져가는 따뜻한 이야기. 이번에는 미스터트롯 3진, 진, 김용빈이 만난 특별한 사람들과의 사연이 세상의 이목을 끌고 있다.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그이지만 이번 이야기는 조금 다르다. 대중 앞에선 보이지 않던 김용빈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의 진심 어린 관계들이 드러나며 팬들의 마음을 또 한 번 흔들었다. 그 시작은 조용한 지방도시의 작은 무대였다. 평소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지역 축제였지만 김용빈은 이 무대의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바로 그곳에서 오랜 시간 자신을 지켜봐 주었던 김용빈의 첫 번째 스승님과 다시 만나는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스승은 음악의 알파벳조차 몰랐던 소년에게 노래의 기쁨을 가르쳐 주었고 무엇보다 자신을 믿는 법을 가르쳐준 존재였다. 그 만남은 단순한 인사 이상의 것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 스승의 손을 잡고 한참 동안 말없이 눈물을 흘린 김용빈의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적셨다. 그는 이 길의 시작이 되어주신 분 앞에서 지금의 저를 보여드릴 수 있어 너무나 감사하다 고 말했다. 이 장면은 단순한 팬서비스나 공식 행사와는 다른 인생의 한 페이지처럼 묵직한 감동을 전했다. 또 한 명의 특별한 인물은 일본에서 날아온 한 중년의 여성 팬이었다. 무려 12시간을 기차로 달려와 김용빈을 보기 위해 행사장을 찾은 그녀는 김용빈을 보자마자 두 손을 모으고 울음을 터뜨렸다. 그는 무대 위에서 그 모습을 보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즉석에서 일본어로 준비한 한마디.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 말 한마디에 팬은 물론 현장의 수많은 관객들까지 울컥했다. 이 장면은 언어와 국경을 넘어선 감정의 교류, 팬과 아티스트의 진심 어린 연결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명장면이었다. 그는 팬과의 눈맞춤을 단 3초라도 놓치지 않으려 했고 팬의 이름을 기억하려 애썼다. 김용빈이 가진 진정성은 바로 이런 디테일에서 빛났다. 또 다른 사연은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펼쳐졌다. 팬사인회 중 한 아이가 어머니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아이는 청각장애가 있었고 김용빈의 노래를 몸으로 느끼며 자란다고 했다. 김용빈은 아이 앞에 무릎을 꿇고 손짓으로 인사하며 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천천히 입모양을 보여주며 고마워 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 무반주로 짧게 한 소절을 불러주었다. 현장의 정적, 그 순간의 울림은 말로 표현하기 힘든 감동이었다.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다. 김용빈이라는 인물이 가진 사람 냄새, 진심의 무게를 증명해주는 일련의 증거들이다. 그는 화려한 조명 아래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조용한 눈물과 작은 손짓에도 온 마음을 담아내는 인간 김용빈이기도 하다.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이런 면모에 대해 무대 위 퍼포먼스를 넘어 감정의 깊이까지 전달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어가고 있다 고 평했다. 팬들 또한 SNS를 통해 용빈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삶의 위로 라고 입을 모았다. 실제로 김용빈 힐링 콘서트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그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 이상의 감동을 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가 만난 사람들은 각기 다른 배경과 사연을 가지고 있지만 공통된 하나는 그들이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통해 위로받고 감동했다는 점이다. 김용빈은 자신이 받은 사랑을 세상에 돌려주는 방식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귀하게 여긴다. 이야기를 마치며 우리는 되묻게 된다. 대중 앞에서 웃고 노래하는 이 사람이 무대 아래에서는 얼마나 많은 눈물과 애정을 품고 있을까? 단지 한 명의 가수로 보기엔 아까운 인물. 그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또 다른 특별한 만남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의 여운을 가슴에 품으며 앞으로 김용빈이 걸어갈 길 위에 어떤 따뜻한 인연들이 더해질지 기대해본다. 사람을 노래하는 가수, 사람을 품는 아티스트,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그 자체로 이미 하나의 이야기이다. 김용빈이 만난 특별한 사람들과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인간 김용빈의 진면목을 여실히 보여주는 감동적인 에피소드들로 가득하다. 이 글에서 다뤄진 장면들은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느껴질 만큼 생생하고 진실되며 그의 인격과 가치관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져야 한다. 과연 무엇이 김용빈이라는 인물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무대 위의 김용빈은 완벽한 무대를 위해 치열하게 준비하는 프로페셔널이다. 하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따뜻한 눈빛과 다정한 말투, 그리고 한 사람의 인생을 존중하는 자세로 사람들을 대한다. 이는 단순한 이미지 메이킹이 아닌 진심이 담긴 삶의 태도다. 청각장애가 있는 아이 앞에 무릎을 꿇고 노래를 선사하는 장면은 가수가 단지 소리를 전달하는 존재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사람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일본 팬의 이야기도 마찬가지다. 김용빈은 그 팬의 눈물 속에 담긴 마음을 읽어내고 언어의 장벽을 허무는 진심 어린 인사를 건넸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 짧은 말 한마디에 담긴 깊은 감정은 어떤 화려한 연출보다 강렬하게 다가왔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묻게 된다. 진정한 글로벌 스타란 무엇인가? 많은 언어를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마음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인가? 또한 스승과의 재회는 김용빈의 뿌리를 다시금 상기시키는 장면이었다. 수많은 조명이 쏟아지는 대형 무대보다도 더 소중했던 그 순간, 그는 이 길의 시작이 되어주신 분 앞에서 가장 인간적인 눈물을 흘렸다.
그 모습에서 우리는 스타가 되기 위해 잊지 말아야 할 초심의 중요성을 깨닫는다. 그렇다면 우리 각자도 묻자. 지금의 나는 나를 처음 이끌어준 사람에게 어떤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대중과 전문가들의 반응도 주목할 만하다. 그의 이러한 모습에 대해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고 공감하게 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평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 역시 김용빈은 우리 삶에 스며든 위로이자 따뜻한 친구 같은 존재라며 SNS를 통해 응원의 메시지를 아끼지 않고 있다. 대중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신뢰가 형성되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김용빈은 스타라는 단어보다 이야기꾼 혹은 공감의 사람이라는 수식어가 더 어울리는 인물일지도 모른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벽을 허물고 단 한 번의 만남을 인생의 선물로 바꾼다. 그렇기에 그의 무대는 항상 감동이 있고 그의 행보는 언제나 주목을 받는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는 어떤 사람들과 또 어떤 인연을 만들어갈까? 혹시 다음은 당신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위로를 얻고 있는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김용빈의 어떤 순간에 가장 깊은 감동을 받으셨나요? 혹시 당신도 그의 무대를 보며 위로를 받았던 적이 있나요? 댓글을 통해 함께 나누어 봅시다. 그 이야기가 또 다른 감동의 씨앗이 될지도 모릅니다. 김용빈이 만난 특별한 사람들과의 이야기 이후 대중과 전문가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감동과 진심이 담긴 그의 행동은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고 전문가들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공감형 아티스트로 평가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노래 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사람까지 따뜻하다니 진짜 보석 같은 사람이다. 일본 팬에게 일본어로 감사 인사를 전한 장면에서 눈물이 났다. 그 진심이 느껴졌다. 그 청각장애 아동을 대하는 태도에서 김용빈의 인성이 그대로 드러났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다. 온라인 팬카페에는 용빈이는 진짜 사람 냄새나는 가수야. 무대 위보다 무대 밖에서 더 빛나는 사람 이라는 댓글이 쇄도했고 팬들은 그의 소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감동하고 이를 서로 공유하며 응원하는 분위기를 형성했다. 음악평론가 이수진 씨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요즘 같은 시대에 팬들과의 교감이 진짜 힘이 되는데 김용빈은 그것을 가장 잘 실천하고 있는 인물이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아티스트지만 무대 밖에서는 인간 그 자체로 팬들을 대한다. 이것이야말로 장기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다. 또한 대중문화 칼럼니스트 박민호는 김용빈의 진정성을 이렇게 해석했다. 스타가 갖춰야 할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사람을 향한 태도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가치다. 김용빈은 겸손함과 공감력으로 그 가치를 지켜내고 있다. 그의 행보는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해외 팬들 또한 감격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 일본 팬은 자신의 블로그에 이렇게 남겼다. 한국 가수 김용빈을 만나기 위해 12시간을 기차로 달려갔다. 그런데 그 짧은 인사 하나에 모든 수고가 보상받는 느낌이었다. 그는 내 인생의 가장 특별한 별이 되었다. 이러한 반응들은 단순한 팬심 이상의 감정을 담고 있다. 김용빈이 만들어낸 감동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국경을 초월한 소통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그 중심에 진심이라는 키워드가 있다. 앞으로도 김용빈이 펼쳐갈 무대는 단지 음악이 흐르는 공간을 넘어 인연과 이야기, 공감이 울려 퍼지는 또 하나의 삶의 무대가 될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김용빈을 어떤 순간에 사랑하게 되었는가? 당신은 김용빈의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댓글로 함께 나누어 주세요.